네, 안녕하세요. 허스키김입니다. 오늘 2024년 12월 27일 금요일 오전 9시 43분입니다. 이제 한 10시쯤 아버지랑 걷기 운동 가려고 해서요. 그냥 뭐 오늘 뭐 딱히 보시면 알겠지만 퍼렇죠? 예, 퍼런 건데 한번 오늘 매매를 오늘 판 거 하나 있습니다. 하나. 그리고 물타기하고 불타기 한번 그냥 마음 놓고 한번 하고 있습니다. 매도했는데? 매도 안 됐나? 매도 안 했나 보네. 뭐 매도했는지도 뭐 안 했는지도 모르고 오늘 그냥 뭐 욕심을 좀 냈더니 매도한 건 없네. 예. 지금 계속 연습 매매니까요. 예. 대충 이제 일봉으로 오늘 매수 시점에 오리엔트 바이오 손절매선 뭐 여기 아니면 여기입니다. 일봉 차트상. 그 다음에 신세계 ICT 손절매선 여기고요. 물타기 한번 했네요. 6만원이니까. 현재. 그 다음에 IMBC 손절매선 일봉 차트상 뭐 여기나 여기 눌림목 노린 거고요. 그 다음 코이버 오늘 좋은데 불타기 두 번 들어갔어요. 그래서 전고점 돌파해서 손절매선은 현재는 여기 하단부 여기입니다. 손실 많이 나겠죠? 저기까지 오면. 그 다음에 전진건설 로봇 손절매선 근처까지 왔죠? 여기쯤. 그 다음에 테크윙 손절매선 뭐 이봉 하단부입니다. 현재는 내일 되면 이제 손절매선 바뀔 수가 있어요. 그 다음에 CQ센 물타기 한번 들어갔고요. 손절매선은 뭐 여기 여기쯤 현재는 여기. 그 다음에 그린 리소스 손절매선은 여기. ICTK 손절매선은 뭐 여기.
그 다음에 이엔셀 손절매수는 여기 <laughs> 3만원 1차로 집어넣는다고 그냥 막 가고 있죠. 이거 뭐냐? 클로봇 손절매수는 여기. 지금 클로봇이 지금 물타기가 좀 많이 들어가서 이상하게 잘못 매매했는데 그냥 냅두고 있습니다. 그냥. 대충 손절매선 여기 오면 그냥 손절매 하는 걸로. 깨지면. 뭐 이렇게 파월에도 역시 1차 매수를 3만원 들어가니까 3만원이 들어가니까 13,000원, 총손익, 큰 부담 없이 지금 매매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뭐 손절매수 안 오면 그냥 홀딩하고 보니까 한 4%, 3% 이상 되면 매도를 때려야겠는데, 불타기 했으면은. 너무 기다리다 보니까 수익을 못 챙기네. 다 3% 이상 올라간 게 한 세 종목 됐었는데 수익을 불타기 했을 때는 그냥 빠져나오는 걸로. 한 3, 5% 수익 나면 그렇게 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. 예. 뭐 매도는 이따가 할 수 있고 오늘은 출근을 해야 돼서 뭐 매매일지는 오늘 매도 안 하면은 뭐 다음 주에 또 이제 뭐 매매하는 거 있으면 이 매매일지 올리겠습니다. 예, 현재 셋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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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1개 종목 보유 중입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허스키김입니다. 허스키김이었습니다.